빛에 대한 부분을 다시 설명을 좀 드리면은 종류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. 빛은. 빛은 굉장히 다양해요. 무려 백오십 가지가 넘는다고 그 마하라지의 책에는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수련을 하게 되면은 한, 대부분이 그 빛의 현상을 체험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빛도 그 종류가 다 달라요. 그거를, 그것들을 잠깐 설명을 대략적으로 좀 드리면은, 자, 우리가 단전호흡을 하게 되면은 소위 여기에 그, 어, 정이라고 하죠. 그죠? 이 정이 있는 이 아래쪽의 부분에 단전에 내 의식을 집중을 해서 호흡을 하게 되면은 이 정이라는 곡식, 그 음식과 합쳐진, 만들어진 그 정, 정. 이게, 어, 또는 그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그 우주의 생명력이 이 꼬리뼈 쪽에 머물고 있는 생명력이 있거든. 이 부분이 어, 호르몬이라고도 할 수 있고, 뭐 정력 또는 정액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거죠. 그게 그 음식이 먹었, 음식으로 섭취한 그런 영양과 합쳐지, 합쳐진 그런 것들을 이 호흡을 통해서, 의식을 통해서 합치게 되면은 그게 꼬리뼈 쪽으로 어, 모이게 되고, 꼬리뼈 쪽으로 가면은 이게 점차 <clears throat> 상승을 합니다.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이 물질적인 어떤 그 그런 존재가 점차 점차 이 차크라 쪽 올라가면서 빛으로 바뀌어요. 그래서 나중에 이게, 어, 요 머리 쪽에 아즈나 차크라까지 올라오면은 빛으로 보이게 됩니다. 그게 단전호흡을 할 때 앞에 보이는 빛이에요. 그 빛은 대개 보면은 약간 뿌옇게 뿌옇게 이렇게 약간 뿌연 흰빛들이라. 그게 무슨 뭐 내 영체다 자꾸 하는 이런, 이런 것들은 그거는, 어, 아니에요. 자, 이거는 밑에서 올라온 그 기운이 소위 연정화기, 기로 바뀐 거예요. 그 기가 조금 더 그 조금 그 가볍고, 어, 정미해진 존재가 그렇게 빛으로 바뀐 것들로 보이는 거고, 그 빛이 그 빛을 봤다고 해서 그 수련의 끝이 아니고, 아, 나는 이제 빛을 봤으니까 이제, 이제 내 수련이 완성되었구나. 그렇게 하면은 큰일 나는 거죠. 거기에서 이 빛이 다시 인맥을 따고 내려와서 다시 여기에서 호흡을 통해서 이게 다시 올라가요. 이 오르내리는 과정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그 뿌연 빛이 나중에는 이렇게 파란 빛으로, 맑고 파란 그런 빛으로 바뀌어요. 그 기운이 이렇게 정제가 되는 거죠. 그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빛은 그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빛이 이 미간 또는 그 백회 이쪽에서 하늘의 기운하고 통하고 여러 가지 몸이 변화되면서 하는 과정에서 이 중앙에 있는 이, 이 소위 이 신, 이 신의 빛, 내 안에 있는 영체가 서서히 어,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빛과 단전호흡에서 만드는 그 빛은 그 종류가 달라요. 그래서 이 단전호흡에서 올라오는 그 빛을 그 수련에 어떻게 연결하는 그 방법하고, 나중에 그 빛에 의해서 쌓여서 내 단계가 높아져서 내 안에 있는 영체, 원인체라고, 코잘체라고 하죠. 그죠? 그게 나타났을 때에 그 하게 되는 수련은 다른 거예요. 그래서 그 빛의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맞는 수련을 해줘야 돼. 무조건 빛을 봤다 해서 그렇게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 시기가 후천으로 넘어가는 그 시기에서는, 시기에서는 이, 이 우주에서 오는 기운이 이 빛에 굉장히 가까운 그런 기운이 오기 때문에 이 수련하면서 빛을 보는 얘들이 굉장히 사례들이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. 그러나 그 빛을 가지고 어, <clears throat> 하는 수련법이 적절한 수련법을 해줘야 그 빛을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. 그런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소리 부분은 뭐냐면은 그 이 기운이 이, 이 꼬리뼈 쪽에서 상승하게 되면은 이 꼬리뼈 쪽에 그 각 그 차크라를 통과하면서 소리가 들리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제 책에도 언급을 했지만은 반드시 빛과 소리가 들립니다. 정상적으로 변화가 있다 하면은 <clears throat> 어, 그래서 어, 물론 이제 처음에는 이게 잘 안 들리지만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 내 몸이 계속 어, 물질적인 차원에서 아스트랄체, 기의 차원으로 자꾸 변화를 하게 되면은 이런 어떤 빛을 보는 거라든지 소리를 듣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이 익숙해지게 돼 있어요. 왜? 이 빛과 소리는 삼 차원의 영역의 빛과 소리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소리는 귀를 막아도 들리고 어, 귀를 열어놓은 상태에서도 들리고, 이 빛은 내가 손으로 가린다고 해서 눈을 감는다고 해서 어, 안 보이는 게 아니고 눈을 감아도 보이고 눈을 떠도 보이는 그런 거는 삼 차원의 영역의 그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빛이나 소리는 사 차원 그 이상의 어, 영역이다. 우리가 국선도에서 단전호흡을 하는 거는 이 생명력을 내 몸에 쌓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아스트랄체가 가지고 있는 의식과 생명력, 기를 같이 합쳐야 돼. 그래서 의식이 가는 곳에 기가 간다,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단전호흡 할 때는 의식이 반드시 단전에 있어야 돼요. 다른 데 있으면은 모이지를 않는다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자, 이 그림에서 그러면은 이 차크라가 하는 역할이 뭐냐? 이게 뭐냐? 이 차크라는 육체와 아스트랄체를 묶는 매듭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이게. 그래서 각 부분의 차크라들이 중요하고 그 차크라들에서 빛과 소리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그런 영역과 눈에 보이는 육체가 차크라를 통해서 매듭이 지어졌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매듭을 풀어야 돼. 그래서 쿤달리니의 각성 없이 삼매라 그러는 거 없다는 거예요. 근데 쿤달리니 각성 없이 나는 삼매에 잘 들어간다 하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상상에 불과하다. 왜? 육체와 이 그런 아스트랄체가 매듭으로서 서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 매듭을 풀고 풀어주면서 풀어줘야만이 내가 상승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다 올라갔을 때 내가 이 육체를 넘어선 아스트랄체의 단계로 가는 거고, 아스트랄체에서도 그 빛으로 보였을 때 거기서 끝이 아니고 아스트랄체에서 빛을 보게 되면 아, 나는 다 됐다. 내가 도통했구나. 내가 어떤 경지에 올라왔구나. 보통 그렇게 생각한다. 아니다는 거예요. 왜? 아스트랄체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원인체까지 가야 돼.
우주의식으로, 우주의식이라 가지고 있는 편재함, 지복함, 그 다음에 의식, 항상 의식하는 그 우주 존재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원임체, 코잘체까지 가서 그 영체를 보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우주의식하고 실제로 일체가 되어야 돼. 그게 해탈이라는 거예요. 그러고 조금 전에 했던 이 부분의 이 내용이 그대로 이, 이 수련에서 이 몸이 가지고 있는 각 차크라들에서 올라가는 과정, 또 이게 올라가는 과정이 이 지금 현재 시대에서 물질적인 세계에서 의식의 세계로 넘어가는, 후천의 세계로 넘어가는 이 과정이에요. 그러니까 현재, 현재의 주제는 뭐냐? 현재 인류의 주제는 이 쿤달리니야. 임동맥이 돌아가는 거예요. 이 물질적인 세계에서 영적인 세계로 가는 게 우주가, 우주가 그렇게 가고 있고 몸도 그렇게 가는, 가야 되는 거야. 현재 이 인류가 가지고 있는 당면한 문제는 쿤달리니예요. 그래서 이 쿤달리니 각성이 죽고 사는 그, 그걸 갈라. 그래서 가는 사람은 보다 더 높은 세계로 가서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. 그게 초인생활에도 계속 끝없이 나오는 이야기예요.